안녕하십니까, blue sun 인사드립니다. 자, 페트로막스 스톰 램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거 제 거 아니고요, 이거. 아, 페트로막스 스톰 램프가 요즘 뭐 인기 짱이라서 한번 제가 들고 나와봤고요. 물건은 참 좋은데 이게 이제 심지가 아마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시죠? 심지가 안 움직이죠. 심지가 지금 이제 어디 잘 움직이죠? 아이, 대답을 해봐요. 대답을. 잘 움직이죠?
네.
네, 잘 움직이고. 요 심지 안 움직이는 거 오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해요. 뭐 어려울 거 아니고. 이런 거는 잘 공개를 해야 되죠. 네. 이렇게 왜 심지가 부드럽게 이렇게 잘 움직일까? 거기에 앞서서 요 심지 페트로막스 스톰 심지는 구 밀리미터짜리를 써야 돼요. 구 밀리미터는 요 네이버 쇼핑에서 판매하고요. 십일 밀리미터는 조금 커가지고 조금, 예, 간섭이 생길 수 있으니까 구 밀리미터가 거의 잘 보시면, 예, 잘 맞죠. 구 밀리미터 심지이고, 요 심지 요 하단에 보시면 그 기아 있는 쪽의 반대편에 요 이제 심지 작동하는 방법, 요런 얇은 철판, 얇은 요런 철판은 뭘로 하시면 좋으냐? 캔, 깡통 뚜껑이나 뭐 깡통 옆면을 잘라 갖고 이렇게 조그만하게 잘라서 여기다가 꽂아 주시는 거예요. 요 틈에. 그러면 밀려서 에, 심지를 조금 더 꽉 기어 이빨이 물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간단해요. 요 아주 짧게 자르셔서 이쪽에 기어 있는 쪽 반대편 쪽으로 하나만 찔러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심지는 돌리는 쪽, 이렇게 아주 잘 움직이죠. 한 번도 헛방 없이 이렇게. 페트로막스 스톰 램프 아주 그 귀하고 고가인데 이거 작동 안 돼 갖고 쓰지도 못하면은 좀 그렇잖아요. 오늘 아, 귀한 팁인데 이것도 예, 이쁘게 알려드렸습니다. 이쁘게 알려드린 거예요. 요 파라핀도 네이버 쇼핑에서 같이 구매하시면 좋고요.
심지는 반드시 구 밀리미터 심지 써주시고, 요 잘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면 예, 문의 주시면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페트로막스 스톰 심지 작동 불량 수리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blue sun이었습니다.